여러분 안녕하세요. 주관적 게임평가 스트리머 용쉐리입니다. 추천제자 좋아요, 구독, 팔로우, 댓글 뭐든 해주세요. 잼날 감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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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.
가자! 스쿠터의 힘을 보여줘! 내가 가려고 했던 기지는 바로 이곳이기 때문에. 아! 어, 뭐야? 살았다. 붕붕. 너 뭐냐? 아니! 남자아이가! 오토바이 한 대 치고 가. 남자아이가. 뭐야, 뭐야, 뭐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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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안 돼! 안 돼! 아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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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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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야, 이거 난사총이야. 이거 껴! 그래, 껴! 남자아이가. 아, 형! 아, 형! 제발, 형! 아, 형! 아, 형! 아, 형! 아! 아! 따라따라 또라. 아, 수영해서 못 가지. 어, 뭐야? 잠깐만, 잠깐만! 야, 갑자기 또 확 줄어! 내 목숨을! 아이어예! 아! 아, 뭐야, 뭐야! 아, 렉이 살렸어, 미팅! 둠둠둠 둠치기 둠치기. 저기 마을로 갑시다.
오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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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저기서 좌회전.
1대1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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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 맞다 맞다.
야, 뭐야! 야, 폭죽놀이야!
아, 이거 봐. 야, 이거 봐.
야야, 차끼리. 야, 안돼. 이거 차끼리 썸 타면 안돼, 안돼. 뭐야, 왜 이래?
<laughs>
왜 이래?
어, 뭐야. 야, 야, 도망가, 도망가.
왜 이래, 차끼리 뭐 하는 거야?
나 지나가겠다. 뭐.
딴딴딴 치키치키. 어! Get out. <laughs> Get out, man. Hey, get inside, get inside. 그렇지!
뭐야, 야, 뭐야, 불안하게. 야, 뭐야! 아! 싸워, 싸워, 싸워! 이거 아니에요?
차 친다 이거. 아이고 미친.
어이!